집이 예쁘고 깔끔한 거는 사실 저희 엄마 아빠가 다 고생하기 때문이잖아요. 저는 환자라는 생각으로, 그리고 제가 나아야 한다는 생각으로 사실 뻔뻔하게 많이 요구하고요. 다 받아 먹고 있어요. 진짜 네, 받아 먹습니다. 잘 도와주지도 않아요. 정말 고마우면서도 한편으로는 늘 미안한 마음이 있었거든요.
아니, 아빠 지금 너무 더운데.
나
아, 분리수거를 왜 지금에 이따 승목이 오면은 승목이 시키면 되잖아.
뭐 내가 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셔.
아빠, 가지 마.
어떻게?
엄마 화장실 청소하면 힘드니까
카스 맥주를 먹어야지.
점심 시켜 먹을까?
소고기 국 끓여놨는 거 먹어야 되는데.
아, 그래. 소고기국 먹자.
음.
그런데 또 9월에 추석이잖아요. 엄마 아빠한테 용돈은커녕 도움만 받고 있어서 미안한 마음이었는데요. 드디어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빰빠라빠, 빰빠라빠. 다시 봄이 하! 심지어 부모님 건강을 위한 추석 선물로 줄 수 있어서 급 효자가 된 기분인데요. 이겁니다, 이거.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이겁니다. 부모님의 체력과 면역력을 위한 구전 녹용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렇게 엄마 하나, 아빠 하나 두 개의 선물이 각각 있는데요. 저는 사실 광고랑 공동구매가 진짜 많이 들어왔는데요. 아무 제품이나 홍보하는 사람이 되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제가 진짜 잘 알거나 써봤거나 아니면 먹어봤기 때문에 추천하고 싶은 제품을 광고하고 싶은 게 저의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이 구전녹용은 제가 병원에 있을 때 친구에게서 선물을 받아서 먹어봤기 때문에 너무 이미 잘 알고 있는 제품이었고요. 진짜 잘 먹었는데요. 왜냐하면 이런 녹용을 먹으면 뭔가 괜히 더 기운이 좋아지고 활력이 넘치는 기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병원에서도 그렇게 유튜브를 찍고 편집을 해서 올리고 그랬나? 아무튼 이 구전 녹용본이 가장 대표적인 제품으로 완전 스테디셀러거든요. 저는 다치게 된 이후에 제가 먹고 싶거나 아니면 사야 하는 물품은 꼭 리뷰를 찾아보거든요. 근데 이 구전 녹용은 홈페이지 구매 후기에 달린 수많은 구매 후기만 보더라도 검증된 제품인 걸 알 수 있겠더라고요. 특히 부모님의 체력과 면역력을 위해서 이 구전 녹용을 먹으면 진짜 도움이 되는 제품이더라고요. 빨리 엄마 아빠에게 선물하러 가고 싶은데요. 여보, 이거 뭐지? 봉투.
여보 준비됐어?
빨리 이제 선물 주러 가자.
응.
부모님에게 선물 해드릴게요. 엄마, 아빠, 내가 선물 가지고 왔는데.
어머, 어머,
뭐야?
장모님 뭐 하세요?
어머, 어머. <laughs> 들켜버렸네. 아니, 시골 갔다 와서 내가 어째나 피곤한지. 이거 원빈이가 먹으라 소리 안 했는데 나 몰래 며칠 전부터 먹고 있거든.
그거 어디 있어요?
창고에. 야, 니도 먹어.
저도 하나 먹을래요.
어, 먹어, 먹어. 저녁에 이제 먹어. 이제 우리 오늘부터 깨놓고 먹자. 나 사실 며칠 전부터 먹었어. 미안해.
잘하셨어요.
고마워. 맞아 먹을게.
뭐 계세요? 이 더운 다락방에 올라와서
아이고, 몰래 한 번 먹으려고 했더니 어떻게,
장모님도 몰래 드시던데 이미 다 드시고 계셨던 거구나 이거.
어? 그래, 아유, 하도 피곤해가지고 이거 하나 먹으면 몸이 좀 좋아질까 어떨까 싶었어. 근데 먹으니까 맛있다.
네, 맛이 괜찮다고 하시던데 장모님도.
아, 근데 저 은비한테 얘기하지 마.
알겠습니다.
그만 비밀로 하고, 잉?
용빈이한테는 비밀로? 알겠습니다. 이게 하나가 어쩐지 가볍더라고.
나 사실은 며칠 전부터 먹었어. 나 피곤해가지고.
아니, 이거 왜? 이거 뭔지 알아?
아니, 광고가 들어왔다길래 봤더니 구전녹용이대? 그리고 옛날에 가수 임영웅이 광고하는 거 봤거든. 요새는 또 이찬원이가 광고하잖아. 그래서 너무 피곤하길래 사실 나 며칠 전부터 먹었어.
그래.
근데 정말 좋은 것 같아. 응.
나도 같이 얻어 먹었어.
그래서 내가 아빠랑 갖다 주고 우리 먼저 먹자. <laughs> 아니, 양도 많더구만.
아, 뭐지?
그래서 먼저 먹어도 뭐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먹어봤어.
아,
근데 엄마가 확실히 덜 피곤하고 좋아. 좋은 것 같아.
음,
아빠도 혈색이 훨씬 좋아진 거 안 같아? 모르니까?
그런 의미에도
그래도 내가 그래도 이렇게 선물로 딱 주고 싶었는데.
그럼 지금 주잖아.
이거 통째로 다 줘.
<laughs> 지금 받을게.
나 할 거야.
음,
근데 그림도 어떻게 이렇게 이쁘냐? 아, 진짜. 어머. 이거 옛날에 네 자개장이라고 모르지?
응.
옛날에 저 장롱에 자개 박아놓은 그거 있었거든?
자개다. 야, 진짜.
딱 그거 같다, 야.
패키지가 고급스럽긴 하네요.
어머.
독일 IF 디자인 어워드에서 패키지 부문 수상했대.
어, 그래?
이거는 그러면 다 먹어도 간직해.
어쩐지.
응, 알겠어.
이쁘더라. 나 화장품 케이스 할까? 너무 이뻐.
이건 진짜 고급 아주 자개로 했는 자개 박스.
옛날 자개 장롱, 그거 생각난다.
응.
죽인다. 얼마 전에 작고하신 방송인 송해 선생님도 이거 아주 꾸준하게 복용을 하셨는가 봐.
비타민처럼 매일매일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서 우리같이 깜빡깜빡하는 사람은 아주 건강관리에 좋을 것 같아.
미리 우리나라 조선시대 왕들의 수명이 평균 몇 세인지 알아?
고마워.
몰라?
아빠가 알기로는 조선시대 때 왕들의 평균 수명이 42세였는데,
옛날에 너무너무 짧았어.
근데 유독 영조대왕이란 분은 82세까지 아주 장수를 하셨던가 봐. 근데 그 비결이 꾸준하게 녹용을 계속 섭취를 잘 하셨는가 봐.
사도세자.
그래서 그만큼 오래 사셨대.
아.
러시아 아비스크 산 녹용에다가 거기다가 숙지황, 당귀, 천궁, 작약, 삽주, 복령, 홍기, 감초, 생강, 홍삼, 대추, 아카시아 꿀 총 12개 순수 국내산 천연재료를 서로 달달달달달달 달아가지고 만든 거라서 진짜 믿을만하고 건강에나마 최고일 거야.
응. 나, 어머, 어머. 좋은 거 다 들어있냐? 어쩐지 달콤한 맛도 나. 나 다 먹었어.
와, 아빠 대단하다. 나 이것도 언어 공부 시킬 거야? 그러면 이거 내 선물로, 추석 선물로 주는 거니까 이미 많이 먹었지만 앞으로도
응.
아니야. 나
잘 먹어.
어이구, 그래요.
훨씬 정말 견디기가 훨씬 좋아.
고맙다.
응.
<laughs>
잘 먹을게.
쓰다듬어줘.
아유.
일단 이건 가슴에 품고.
어머네?
응.
아빠가 이거 더 많이 남은 거 가져가.
그럴까?
응.
좋아.
<laughs>
날 거야. 왜 이래?
내 머리 쓰담쓰담.
아이고, 우리 고맙다.
딸내미 덕분에 엄마 아빠 좋은 거 먹네.
야.
<laughs> 고마워.
그래요. 우리가 건강하고 힘내야지 또 엄밀히 잘 케어해 줄 거 아니야. 그지?
야.
그래도 이런 선물해 준 거는
고마워.
야.
덕분에.
광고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님도 원샷.
근데 진짜 부모님한테 선물로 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서 나 친구들한테도 추천해주게.
응, 맞아.
추석 때 맨날 시어머니, 시아버지한테도 선물 뭐 해줄지, 엄마 아빠한테도 뭐 해줄지 그냥 막 용돈 주기도 하고 그러잖아. 그거보다 더 마음이 담긴 것 같아.
그래. 그 용돈보다 이게 딱이다.
그럼 나 이거 줬으니까 용돈은 안 줄게요.
어이? <laughs> 그럼 돈보다 건강한 게 더 좋지.
쉬세요. 네. 아, 그럼 전
용돈은 제가 쓸게요.
그래, 우리는 이거 잘 먹고 푹 쉬고 있을게.
잘 먹을게.
네.
꺼져.
저도 조금씩 뺏어 먹을게요.
어, 니도 꺼져.
엄마 밥은 또 해줘야죠. 밥 해주세요.
뭘?
밥 해주세요. 나오세요.
자, 엄마, 나에게 가장 듣고 싶은 말은 뭐예요?
아, 엄마 요새 행복해 죽겠어. 뭐 이런 거지. 뭐 특별히 뭐 그런 거. 네 사는 거 자체가 뭐 엄마가 보니까 행복한 거지 뭘 그래.
그래, 그거는 원빈이가
응. 꼭 말로 해야 되냐?
그렇지.
네 요새 생활하는 게 행복하잖아. 이 신나게 막 사는 거 그게 제일 보기 좋지.
내가 또 욕심 있고 막 하고 싶은 게 많다 보니까 스트레스 받기도 했잖아. 아플 때마다.
야, 그게 살아있다는 증거 아니겠어.
나 근데 행복해. 엄마 아빠랑 같이 사는 거 진짜 행복해.
그러니까 그런 거는 굳이 꼭 말로 해야 되나?
아빠는 나에게 가장 듣고 싶은 말이 뭐예요?
굳이 이제 연기를 하자면, 아빠, 나 이제 다 회복했어. 건강해졌어.
마지막으로 지금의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뭐야, 엄마? 하품하네? <laughs>
주무실 시간.
그냥 재미나게 살아.
나에게, 그치?
그냥 재미나게 살아.
엄마는 재미나게 살아.
날마다 재미나게 살아.
지금 재미나게 살고 있잖아요, 뭐.
그러니까. 그래서 더 뭐 이런저런 질문이 다 시답잖아, 엄마는. <laughs> 지금 사는 걸로 만족.
네.
엄마는 퇴장.
<laughs> 네, 잘 자요.
나 할 말 다 했어.
네. 아빠는요? 마지막으로 지금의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
내가 자주 얘기하지만은 잘 먹고 많이 먹으라는 얘기가 잘 먹어야 돼.
네.
그래야 건강 회복도 빨리빨리 될 거고, 네가 하고 싶은 일도 할 수 있는 체력도 뒷받침이 될 거고.
네. 야.
그래서 꼭 잘 먹어라, 잘 먹어라.
안 먹고 있어서 좀 찔리네. 알겠습니다. 잘 먹고 또.
그래, 잘 먹어라.
<laughs>
먹는 게 제일 중요해요, 여보. 좀 잘 먹어. 그럼.
그니까 잘 안 먹잖아 요즘에.
그러니까.
잘 먹고 아빠 그럼 곱하기 3개. 잘 먹고 잘 먹고 잘 먹어라. 알겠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빠 그러면은 다음엔 내가 해주고 싶은 말 할게요.
응, 알겠어.
네, 저 이제 잘 준비할래요.
한번. 응.
저와 가족의 일상을 소개해드리고 이제 자려고 누웠는데요. 제가 수술 전에 누워서 찍었을 때는 그때 머리 완전 반쪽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많이 나아졌습니다.
엄마 아빠가 많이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추석 전에 이렇게 구전녹용 선물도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뿌듯하고 신납니다. 독자님들도 꼭 추석 때 가족들이랑 즐겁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럼 저는 이만 잘게요. 안녕히 주무세요.